안녕하세요. 여러분, 커피 많이 좋아하시죠? 커피는 세계에서 가장 소비가 많이 되는 음료 중 하나로 향긋한 커피는 피로를 해소해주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데요. 하루 2잔 정도의 커피는 알츠하이머 및 치매에 걸릴 위험을 65% 감소시키고 당뇨병 위험을 11% 줄여주며 우울증 극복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몸에 이로운 점이 많은 커피지만 평소에 커피를 마시면서 무심코 행하는 습관들이 오히려 커피를 독으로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우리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는데요. 우리가 커피를 마실 때 독이 되는 잘못된 행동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뜨거운 커피입니다. 65도 이상의 뜨거운 커피를 자주 마시면 식도암 유발 위험이 약 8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뜨거운 커피는 식도에 상처를 만들어 염증을 유발하고 세포의 DNA를 손상시켜 암을 유발하게 됩니다. 식도는 해부학 구조상 음식이 그냥 통과하는 곳으로 식도 점막 위에 보호층이 없기 때문에 뜨거운 음료를 마시면 입안과 목구멍 등에 미세한 화상을 입을 수 있는데요. 이러한 증상이 반복되면 입안과 목구멍이 자주 헐어 식도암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에서 제공되는 뜨거운 커피는 통상적으로 온도 70도에 플라스틱 뚜껑이 덮인 종이컵에 제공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플라스틱 뚜껑에는 검증되지 않은 유해물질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카페에서 사용되는 일회용 컵의 뚜껑 재질은 PS라고 하는데요. PS는 플라스틱의 한 종류로 오래전부터 요구르트와 바나나맛 우유 등의 용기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재질은 내열성이 약해서 70에서 90도씨 정도로 열을 가하면 유해물질이 배출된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절대 뜨거운 음식물을 담거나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안 되는 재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갓 내린 커피처럼 내부 온도가 70도씨 이상 되는 고온의 음료를 담는 용기의 뚜껑으로는 당연히 부적합한 재질인 것인데요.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주문한 후 커피가 식을까봐 계속 뚜껑을 닫아두면 커피의 뜨거운 열기와 김이 뚜껑에 포함된 각종 독성 물질들을 녹여내고 커피가 식으면서 뚜껑 안쪽에 맺힌 물방울들이 커피에 떨어지면서 커피와 함께 독성 물질들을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커피는 조금 식힌 후 플라스틱 뚜껑을 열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모닝커피입니다. 피곤한 몸과 정신을 깨워주는 모닝커피 한 잔으로 아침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아침 공복인 상태에서 커피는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공복 상태일 때는 위액이 많이 분비되어 있는데 이때 커피를 마시게 되면 카페인이 위장을 자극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등과 같은 다양한 위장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기상 직후 한두 시간은 하루 중 코르티솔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시간인데요.
코르티솔은 신체 활력을 높여주는 천연 각성제 역할을 하는 호르몬으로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도 코르티솔과 같은 작용을 합니다. 기상 직후에 커피를 섭취하게 되면 과도한 각성작용을 일으켜 혈압과 심장 박동수가 높아지면서 심장에 부담을 주고 심혈관계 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코르티솔은 기상 직후뿐만 아니라 낮 12시에서 1시, 저녁 5시에서 6시 사이에도 분비량이 상승하는데요. 따라서 하루 중 커피를 마시기 적절한 시간대는 기상 후 2시간이 지났을 때나 오후 1시에서 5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는 음주 커피입니다. 숙취 해소를 위해 음주 커피를 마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요. 커피의 각성 효과 때문에 술이 깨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커피는 숙취 해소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알코올은 체내에서 분해되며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 물질이 두통 같은 숙취 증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커피의 카페인 성분이 숙취를 유발하는 아세트알데히드 배출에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이뇨작용으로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탈수를 유발해 오히려 숙취가 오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와 술을 같이 마시면 피로감이 줄어들고 술에 덜 취한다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이는 카페인의 각성 효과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렇게 느낄 수 있지만 혈중 알코올 농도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오히려 음주 욕구가 강해지면서 술을 더 많이 마시게 되고 알코올 의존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커피는 음주 중이나 음주 후에 마시지 않는 것이 좋으며 커피 대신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식사 후 커피입니다. 식사 후 커피는 빼놓을 수 없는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는데요. 하지만 식사 후 커피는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커피의 주요 성분인 카페인은 식도 아래에 위치한 조임근을 느슨하게 만드는 작용을 하는데요. 식사를 하고 위에 음식이 가득 찼을 때 바로 커피를 마시게 되면 조임근이 느슨해지면서 음식을 게워낼 수도 있습니다. 또 심한 경우에는 음식물이나 위산이 식도로 역류해 식도에 염증을 일으키는 역류성 식도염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속에는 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타닌은 음식의 철분이나 칼슘에 흡착해 체내 흡수를 방해하고 소화불량을 유발합니다. 특히 철분은 식사를 통해서도 흡수율이 높지 않기 때문에 섭취가 쉽지 않은데요. 커피를 마시게 되면 타닌 성분으로 인해 철분 흡수율이 극도로 낮아지게 됩니다. 철분이 부족해지면 신진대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만성피로나 빈혈 등 다양한 후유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커피를 마실 때는 식사를 마친 뒤 최소 30분 이상 지난 후에 철분 흡수가 어느 정도 되었을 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하루 4잔 커피입니다. 식약처에서 성인의 경우 하루에 커피 4잔, 청소년은 에너지 음료 2캔 이상 섭취할 경우 카페인 최대 1일 섭취 권고량을 넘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는데요.
식약처에서 밝힌 성인의 카페인 최대 1일 섭취 권고량은 400mg 이하, 임산부는 300mg 이하입니다. 또 어린이와 청소년은 체중 1kg당 2.5mg 이하로 섭취하면 되는데요. 하루에 커피 4잔 이상을 마시게 되면 카페인 과다 복용으로 인한 불면증, 불안감, 위상과다 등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고 카페인 중독 시에는 신경과민, 근육경련, 수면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믹스커피는 카페인과 더불어 설탕도 많이 들어있어 설탕 과다 섭취에 따른 체중 증가와 지방 축적, 그리고 지방, 탄수화물 대사의 조절 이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캔커피입니다. 따끈따끈한 캔커피를 감싸주면 얼었던 손이 녹고 덩달아 마음도 훈훈해지는 기분인데요. 하지만 캔커피는 자주 마시는 습관이 건강에는 독이 됩니다. 캔커피의 캔은 금속 재질로 내용물과 닿게 되는 내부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 코팅해 놓아야 하는데 이때 코팅제로 쓰이는 물질이 비스페놀 A입니다. 비스페놀 A는 인체에 유입될 경우 내분비계의 정상적인 기능을 혼란시키는 환경 호르몬의 일종인데요. 캔커피 섭취를 통해 비스페놀 A에 과도하게 노출되면 각종 질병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비스페놀 A는 인체에서 호르몬 작용을 교란시키는 작용을 하며 신장병을 유발하고 불임, 자폐증, 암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편의점 온장고에서 따뜻하게 데워진 캔커피는 더욱 유의해야 하는데요. 비스페놀 A 성분이 따뜻한 열기를 만나 음료에 더 잘 녹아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커피 섭취 시 독이 되는 6가지 습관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평소 커피를 마실 때 잘못된 습관으로 커피를 마시고 있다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만큼 오늘 내용 기억하셔서 독이 되는 나쁜 커피 습관을 줄이고 올바른 커피 습관을 통해 건강한 커피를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